워홀 생활 중 가장 좋았던 점은? 밴쿠버 한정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름을 사계절 중 제일 안 좋아했거든요. 지금은 여름이 제일 좋아요. 여름이 정말 기다려져요. 캐나다의 여름은 한국의 여름과 차원이 다릅니다. 해가 쨍한데 자외선이 한국보다 훨씬 높거든요. 엄청 세. 근데 습하지가 않아서 와, 진짜 그냥 바다 근처에 누워있거나 공원 근처에 누워있거나 그늘 근처에 살짝만 누워있으면 진짜 최고예요. 최고. 그거 자체로 힐링이에요. 그냥 피크닉 하는 게 와. 한국은 솔직히 한여름에 피크닉 못 하잖아요. 진짜 찜통돼. 진짜 구워지잖아. 사람이 삶아져. 너무 습해가지고. 근데 캐나다는 여름 진짜 최고예요. 밴쿠버 여름. 겨울은 추웠어? 날씨 약간 괜찮았어? 밴쿠버 기준 그렇게 춥지 않아요. 지금 영상을 찍는 기준 2월 중순인데 한국 지금 마이너스 12도거든요. 캐나다에서는 이렇게까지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떨어져봤자 마이너스 5도? 5도는 갔었나? 근데 춥다는 느낌을 거의 받은 적이 없어요. 롱패딩 입으면 그냥 따뜻한 정도? 한국에서는 롱패딩 입어도 진짜 다리 뼈가 얼 것 같은, 진짜 막 피부가 찢어질 것 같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정도는 아니에요. 한국인에게는 아무것도 아니다. 아, 근데 이건 밴쿠버 기준이고 뭐 캘거리 이런 데는 마이너스 2, 30도니까 그냥 뭐 죽으라는 거지. 저는 그런 데서 못 살아요. 생각도 안 해봤어. 그냥 내 고민 선택지도 없었어. 아, 그리고 좋은 거 하나 있다. 저 핸드폰을 캐나다에 샀잖아요. 애플 캐나다가 더 싼 거 아세요? 그냥 tax가 붙긴 해도 한국보다 조금 더 싸고, 그냥 친구 만약에 사귀어서 혹시 학교 다니고 있는 친구가 있다. 한국 학교 학생증이어도 상관이 없거든요. 대충 보여주기만 하면은 할인 받을 수 있어요. 10%인가? 좀 까다롭게 검사를 안 해요. 그래서 싸고, 진짜 좋은 건 카메라 찍을 때 찰칵찰칵 소리가 안 난다는 거. 한국에서 산 핸드폰들은 찰칵찰칵 소리 나는 거 알죠? 제 거는 무음이에요. 대박 부럽죠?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사실 제가 한국에 들어오고 나서 친구들을 만날 때마다 물어봐요. 어땠어? 그래서 캐나다 어땠어? 이렇게 물어봤는데 전 딱 한마디를 하거든요. 어디든 다 똑같은 것 같다. 제가 2023년 4월 말쯤에 갔으니까 여름이 막 시작될 때 갔어요. 처음 여름을 막 느끼니까 정말 너무 좋은 거야. 캐나다 평생 살고 싶고 막 미치겠는 거야. 와, 진짜 최고다 이랬거든요. 근데 그 해를 지나 겨울이 지나 또 그 다음 겨울이 돼서 제가 1년 반을 있다가 이제 10월쯤에 넘어왔는데, 무슨 겨울에 되는 순간 생각이 싹 사라져요. 와, 이 사람이 이렇게 우울해져도 되나? 아니, 저는 그때 심지어 남자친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날씨가 너무 우울하니까 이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기분인 거야.
그냥 너무 너무 우울했어요. 그러니까 집 밖에 나가지를 못하니까 와, 그래서 제가 최근에 다시 MBTI 검사를 해보니까 원래 저 MBTI E가 90 정도였는데 지금 한 60도 안 나오더라고요. 진짜 비슷해졌어. 왜냐면 거의 겨울 동안은 진짜 일하는 거 말고는 사람들이 나가질 않거든요. 집 밖으로 안 나가니까 이게 계속 집에만 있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처지고 그냥 캐나다의 매력이 많이 떨어졌던 것 같다? 아니 근데 또 뭐 살라면 살아요. 막 엄청 큰 단점이고 막 그렇진 않은데 나는 그래도 1년 반 딱 즐기러 갔는데 뭐 즐기질 못하니까 좀 힘이 많이 빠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멕시코나 칸쿤 이런 데 여행을 가야 되는 것 같긴 해. 그런 걸로 해소를 하거나 몰라. 캐나다에 있는 애들은 대체 뭐하고 사는 거지? 어, daddy. 그거 말고는 돈 버는 걸 멈출 수가 없다는 거? 우선 당연히 제 집이 아니니까 월세가 계속 나가잖아요. 월세가 싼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일을 멈출 수가 없어. 여행 가기 위해서는 진짜 개 열심히 일하고 갔다 와서는 또 그거 갚으려고 또 개 열심히 일해야 되고 이래서 1년 반 동안 일을 3일 이상, 그러니까 여행 갈 때 제외하고, 그러니까 백수였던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첫 번째 일 끝나면 바로 다음 일 트레이닝 시작하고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약간 좀 번아웃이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판에 유튜브 영상도 많이 못 올렸고, 아, 그냥 힘든 거야. 내가 캐나다에서 이렇게 돈만 벌러 왔나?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래서 매너리즘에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던 유튜브도 찍을 힘도 안 나고 맥이 마지막에 좀 풀렸던 것 같아. 근데 또 뭐 워킹 홀리데이니까 일을 하긴 해야지. 뭐 어떻게 놀기만 해. 그렇잖아요? 그것도 그래. 그렇긴 한데 일하기는 진짜 싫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국 오니까 새삼 우리 집인데 월세를 안 내도 되는 거야. 너무 감사한 거지. 너무 막 심지어 내가 그때 140만 원 냈던 방보다 넓어. 훨씬 넓은데 이 방을 공짜로 산다니 너무 감사해. 밥도 나와. 심지어 빨래도 해주셔. 설거지도 해주셔. 근데 공짜야. 부모님한테 잘합시다, 여러분. 그래, 감사함을 깨달았다. 어쨌든 성숙해졌다. 근데 오랜만에 먹어도 맛있는 건 진짜 대단하긴 해, 엽떡은. 제가 진짜 깨달은 게 있어요. 파라다이스는 없다. 뭔가 약간 도피성으로 워홀을 가끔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뭔가 워홀 가면은 친구도 많이 생길 것 같고 돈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또 다른 길이 있겠지? 또 다른 뭔가 세상이 펼쳐지겠지? 근데 물론 있긴 해. 새로운 경험이고 또 다른 길이 펼쳐지긴 하지만 그것도 본인이 노력을 하고 본인이 찾아 나서야 하지 아무도 나를 천국에 데려다 주진 않아요. 돈을 벌려면 어차피 일을 해야 하고 내가 여기서도 노력을 안 하고 난 게으른 사람이야. 영어 공부하기도 싫어. 막 이런 마인드면은 한국에서 게으른 사람은 캐나다에서도 게으를 거기 때문에 파라다이스는 없다.
그리고 똑같이 아, 캐나다 워홀 막 어디든 호주든 너무 막 워홀 너무 좋아 보이는데 막 난 사정 때문에 못 가. 너무 슬퍼. 막 이런 분들도 가끔 있으시던데 그럴 필요 없는 게 한국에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캐나다 가서 열심히 잘 사는 거지. 그냥 지금 당장 뭐 워홀 이런 거 가고 싶은데 돈이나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을 수 있잖아요. 그냥 한국에서 본인이 하시는 거 열심히 하다가 와도 전혀 늦지 않고 정말 모든 게 다 그렇겠지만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사람마다 또 중요한 가치관은 다르니까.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오지 말라.